그리고 이 물은요, 우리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, 또 이 물을 먹게 되면 공복감 해소, 일단 배가 부르니까 이런 효과도 있고요. 또 가장 큰 효과 중에 하나는 이 단식할 때는 숙변을 제거하는 것이 큰 목적입니다. 그런데 물을 드시지 않으면 변이 딱딱해져서 숙변 배출에 어려움을 겪죠. 안녕하세요, 신근식입니다. 자, 이 단식을 하다 보면요, 단식에 대해서 무조건 그냥 굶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아무리 단식이라고 해도 반드시 먹어줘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. 이것은요, 물단식이나 양단식이나 똑같습니다. 반드시 먹어줘야 될 세 가지 중에 그 첫 번째가 바로 이제 물입니다. 이 물은 하루에 이 리터 이상은 드셔주셔야 되고요. 제 경험을 봐서는 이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게 훨씬 효과가 뛰어납니다. 찬물은 자칫하면 위에 경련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, 그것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한 모금씩, 벌컥벌컥 드시는 게 아니요, 한 모금씩 드시는 게 훨씬 효과가 뛰어납니다. 그리고 이 물은요, 우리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, 또 이 물을 먹게 되면 공복감 해소, 일단 배가 부르니까 이런 효과도 있고요. 또 가장 큰 효과 중에 하나는 이 단식할 때는 숙변을 제거하는 것이 큰 목적입니다. 그런데 물을 드시지 않으면 변이 딱딱해져서 숙변 배출에 어려움을 겪죠. 그래서 물이 반드시 필요하고요. 자, 두 번째는 소금입니다. 근데 소금이라고 이야기하면 깜짝 놀라는 분이 계십니다. 요즘 워낙에 짜게 먹는 거에 대해서 말들이 많으니까 그런데, 자, 짜게 먹지 말라는 건지 소금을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 소금은요, 우리 몸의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. 그 소금을 먹지 않게 되면요, 뭐 단식할 때 어지러움을 겪는다든지 단식을 중도에 포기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이 소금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또 혈관을 정화하고 또 염증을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물론 시중에 파는 정제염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네, 미네랄이 풍부한 그런 뭐 천일염이라든지 혹은 죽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양은 한 육 그램 정도, 하루에 작은 티스푼 하나 정도면 한 육 그램 정도가 되겠죠. 드시기 힘들 때는 약처럼, 예, 이렇게 물로 가깝게 드셔도 되고, 또 하나 소금의 이점은 이 소금을 드시면요, 이 물을 많이 먹게 됩니다. 단식을 할 때 이 물을 먹는 게 평소에 습관이 안 되신 분들은 이 물 먹는 걸 참 힘들어 하시는데, 이 소금을 수시로 조금씩 먹게 되면, 네, 물을 먹기가 훨씬, 네, 쉬워지죠.
단식 때 반드시 먹어줘야 할 세 번째가 바로 비타민 C입니다. 이 비타민 C는요, 동물과 달리 사람의 몸에서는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. 이 비타민 C가 부족하면요, 뭐 출혈이 난다든지 멍이 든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섭취를 해야 되고, 뭐 그렇다고 시중에 파는 비타민 C를 섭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단식 시 비타민 C를 섭취할 수 있는 것으로 감잎을 추천합니다. 이 감잎은요, 레몬의 열한 배, 그리고 사과에 비해서는 무려 백 배의 비타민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이 감잎은 감잎환이나 감잎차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. 어, 환을 드실 때는 뭐 한 열다섯에서 스물 알 정도, 하루에 두 번 정도 이렇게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되겠고, 감잎차는 티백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뜨거운 물에 우려서 수시로 드시면 되는데, 비타민 C는 너무 온도가 높으면, 물의 온도가 높으면 파괴될 수가 있으니까 육십에서 팔십 도 정도의 약간 따뜻한 물에 우려서 수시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단식 시 반드시 먹어줘야 될 세 가지가, 첫 번째는 물, 두 번째는 소금, 세 번째는 비타민 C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단식 시 반드시 먹어줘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